아, 어제 공무원 시험을 마쳤습니다. 그리고 매겨봤는데 일단 뭐 꽈락을 면하자가 일 차 목표였고, 이 차 목표는 그럼 거기다 되면은 십일월 때 면접까지 가보자 이거였는데, 일단 일 차 목표는 일단 성공을 했어요. 뭐냐, 결국 꽈락은 없이 끝냈다. 근데 문제는 드러낸 건 있지. 뭐냐, 국어가 구십오 점이야. 국사가 구십오 점이야. 영어가 육십오 점이야. 이씨. 영어가 육십오 점이요. 조림이 오십 점이고 임업경영이 겨우겨우 해갖고 막판에 답을 그냥 다 내 문제를 그냥 다 바꿨어. 그냥 뭔가 아니야 이게. 그래갖고 사십오 점으로 <laughs> 결국 막았어. 그러니까 그 네 개를 안 고쳤으면 몇 점이야? 네 개 다 틀렸다 가정하면 이십 점? 와, 진짜 쪽팔린다. 일단 그렇지. 그러면 내가 이거에서 얻은 게 뭐냐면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, 그런 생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앞으로 카라나 그런 거 할 때는 항상 예, 영어 한국어 번역을 끄겠습니다. <laughs> 한글 패치도 끄고 그냥 올백 프로 담백하게 영어로만 플레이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뭐 여름 때까진 뭐 그러니까 칠월 초까진 좀 놉시다. 솔직히 어차피 곧 훈련소로 끌려가야 할 놈의 짜식이니까는 내래. 아 근데 훈련소 가서 나 옛날에 껐던 잠꼬대처럼 갑자기 예, 우리 그 빨간 맛 잠꼬대를 뭐 한다 그럼 어째 되노? 거기다가 논산으로 끌려간다는데, 아유, 참으로 불가사의한 일입니다. 그리고 훈련소 가면 월급은 안 나옵니다. 훈련소 때는 이런 빌어처먹을. 그러니까 그건 주겠지. 그러니까 에, 칠월, 칠월 오일자까지 일한 것만큼만 월급이 나오겠지요. 에휴, 논산 가서 독서나 좀 많이 하고 그러겠습니다. 이상 근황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예, 끝.